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들. 자, 지금 현재 날짜 시월 구일 한글날이죠. 시간은 지금 세 시 칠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내일 화요일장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시점에 이제 다가왔죠. 이제 기나긴 연휴들 다 끝난 이제 와중이니까 연휴들 잘 쉬셨는지도 잘 모르겠네요. 자, 이제 화요일장이 시작되면서 지금 우리로 어떤 테마성으로 지금 오르고 있습니까? 이 양자, 이 양자 컴퓨터, 양자 보안 요런 테마성으로 엄청나게 상승력을 지금 가지고 있죠. 근데 우리 여러분들 지금 걱정되는 게 뭡니까? 이 화요일장에 지금 어떻게 되냐? 이 전쟁으로 인해서 주가가 빠지냐 안 빠지냐, 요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지금 궁금증이 많으실 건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이 이스라엘 하마스 전면전이 벌어지고 전쟁이 벌어진다면은 이 전쟁 플러스 컴퓨터, 이 컴퓨터는 하락이 엄청나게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걱정하지 말아야 될 게 있죠. 이 이스라엘이랑 하마스 전쟁으로 주가가 하락한 전례가 절대 한 번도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저 둘은 이 삼백육십오 일 전쟁 지속 중이었습니다. 자, 일 차, 일 차전 중동이죠. 중동전부터 오 차전인 중동전까지. 아이고, 한 번도 주가의 하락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히려 부스터 역할을 해서 올라간 게 어떻게 된다? 세 번이나 된다. 세 번이나. 그래서 이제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면전 사태에서 주가의 하락을 바라보기보다는 언제 또 부스터 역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이 전면전이 또 하고 나서 유가, 유가, 이 유가나 이 금리까지도 지금 낮아지고 있는 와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태에서는 뭐 주가가 빠진다니 그런 뭐 악질 루머, 루머 이런 것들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가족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지금의 상태에서 전쟁, 아이 전쟁 나니까 주가가 빠진다, 다들 탈출해 라고 하셔야 되겠어요? 아니면은 야, 절대 지키자, 우리는 주워 담겠다, 너희는 나가라, 우리는 너희가 나간 매물을 주워 담겠다라고 말씀해야 될까요? 바로 후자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견딘다. 그래서 견디기라고 이렇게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서 우리의 이제 단합이 된 모습을 좀 보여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견디기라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우리로라는 이 상승장이 오는 이 양자 컴퓨터에 대한 재료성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도 알아야겠죠. 이 양자 컴퓨터 자체가 어떻습니까?
기본의 이 슈퍼컴퓨터, 이 슈퍼컴퓨터 나올 때 파장 아시죠? 이 슈퍼컴퓨터가 나왔을 때도 주가가 엄청난 급등력을 많이 보여줬던 이 컴퓨터 관련주들이, 자, 이제 이 슈퍼컴퓨터보다 얼마나 빠르다? 이 삼십 조나 계산이 빠릅니다. 이제 모든 이 어려운 계산, 이런 논문 자체 뭐 그런 수학적 이슈들을 거의 뭐 일 초에서 뭐 십 초 정도면은 계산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말이 좀 할 수 있고, 자, 아직까지 논제가 이 파이죠. 이 파이의 계산법 자체가 아직까지 슈퍼컴퓨터라도 결과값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양자 컴퓨터를 이용을 한다면 일주일이면은 결과값이 나온다라고 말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거 자체가 이미 이천팔 년대부터 미국, 미국 시장, 이 미국 시장에서 양자 컴퓨터로 인해서 주가의 상승폭이 엄청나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와중인데, 자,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 올해 들어가지고 어떻게 됐다? 미국 시장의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도 폭등을 하고 있는 와중인데, 이거 어머 이미 오월 달부터 폭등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국내, 우리 국내 연구진들이 어떤 식으로 개발을 했다? 이 신개념 양자 컴퓨터 플랫폼을 개발을 하면서 이 원자 단위, 원자 단위의 이 큐비트로 새로운 양자 컴퓨터의 개발의 길을 열고 있죠. 그래서 이제 외인들의 수급량들도 어떻게 되고 있다? 엄청나게 많이 쏟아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입니다. 자, 우리의 이런 부분들을 좀 이용, 이용을 한다면은 지금 이렇게 오일선도 확 꺾였고 갭 상승까지 나와줬지만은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세 분명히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이고, 지금 고점 대비 얼마가 빠졌습니까? 고점 대비 지금 약 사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었어요. 사십 퍼센트. 자, 이 사십 퍼센트가 빠지는 와중에서도 이 세력들, 이 악질 세력들 얼마나 주워 담아 먹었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갭상승 자리가 나온 것 같이 갭상승 자리도 지금 충분히 메꿔준 상태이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추가적인 하락장 저, 전혀 뭐 생각할 수 없고, 지금의 또 갭상승 자리가 나오고 갭상승은 언제든지 메꾸러 내려올 수는 있지만 지금의 이 상승 추세와 그리고 재료성들만 좀 생각한다면은 어느 정도의 어, 우리는 수익성을 분명히 발휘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이고, 또 한 번에 우리가 이 삼각수렴을 좀 계산을 해본다면은 지금의 상태에선 추세 자체가 꺾였고, 어, 한 이천칠백오십 원 그리고 최고가 이천구백 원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상승력을 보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이죠. 자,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 상승장, 이렇게 상승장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물려 계신 분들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시장에 머무르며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하시, 해드리죠. 자, 그 이유 자체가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해야 되는 이유. 자, 미국 시장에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십구 년대까지 매월 일 달러씩 투자를 할 경우 이 수익률 자체가 사십삼만 오천오백오십일 달러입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기가 아닐 때만 일 달러씩 투자를 한다면은 이십오만 달러, 경기가 왜 완전히 회복될 때만 일 달러씩 투자한다면은 이십삼만 사천사백칠십육 달러입니다. 자, 이유 자체가 이 조정 구간에서 싸게 매수한 종목들의 수익률이 큰 기여를 하는 반면에 이 침체기나 회복기에만 투자를 한다면은 그런 구간이 없기 때문이죠. 자, 보시면은 주가 자체는 항상 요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를 반복하는 이게 그림이 이상적인 그림이죠. 하지만 우리가 들어가는 구간들이 요런 구간들밖에 없다는 겁니다. 요런 구간들. 자, 이유 자체가 우리가 이런 테마성, 이런 테마성이나 이런 재료성들 이런 게 떠, 뜨고 나서 우리로라는 이런 관련주가 떠야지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단에서 물렸을 때 평단가 아무리 낮추고 얘네가 올라와 준다고 해도 어떻게 된다? 탈출이 엄청나게 늦어진다. 자, 그럼 어떤 식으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냐? 자, 이 상단에 물리신 계좌는 놔두세요. 제가 이거 한 개 표 한 개 보내, 어, 보여드리자면은 이 손실률 대비 어느 정도 수익이 나야지 이 원금이 회복이 되냐. 자, 우리가 사십 퍼센트 물려있던 분들, 자, 육십칠 퍼센트까지 수익률이 나야 됩니다. 근데 암만 이렇게 평단가 낮춰봐도 육십칠 퍼센트 수익 가능할 것 같습니까? 정말 어렵다고 저는 봐지죠. 그래서 여기 있는 계좌를 놔두고 이 조정장에서 신규 계좌를 개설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주워 담으세요. 매달. 자, 그러다 보면은 점점점 스물스물 올라오는 상승장이 시작이 되죠. 자, 그럼 새로운 계좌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퍼센트 계속적으로 올라가죠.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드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물려 계신 계좌 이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계속 낮아지시죠. 자, 그러면 탈출이 어떻게 된다? 좀 더 빨라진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런 매수법, 이런 매매법 자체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이유가 우리 가족분들 정말 마음 아프신 분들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하지만 이거 아무리 알려주셔도 잘 이렇게 투자를 잘 못하십니다. 그 이유 자체가 이 정보가 없기 때문이죠. 자, 이런 정보 자체를 이 제가 이 텔레방을 개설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제가 정보들, 뉴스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정보들 전부 다 받아가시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 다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여기서 우리 가족분들 전부 다 모이셔가지고 전부 이렇게 머리 맞대고 우리도 이 악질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게 잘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초대 링크 받아가시고 댓글로도 팔이라고 아니면은 링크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문자 확인해서 제가 전부 다 어, 들어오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다들 전부 다 들어와 주시길 바랄게요. 또 이거 아무리 정보들 보셔도 나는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카톡방도 한 개 만들어 놨어요. 카톡방도, 텔레그램도 들어오기 힘드시다는 분들 많아가지고, 자, 이 방 자체에서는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나 뭐 이런 수주들이나 뉴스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가족방들 오 퍼센트까지만 제가 수익을 봐드리고 있죠. 자, 팔월 십일일, 팔월 십일일부터 시작된 뭐 팔월 십, 뭐 지금 시월 사일까지 제가 이렇게 드렸는데, 자, 오 퍼센트 달성, 오 퍼센트 달성, 오 퍼센트 달성, 오 퍼센트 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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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성. 지금 수익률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방도 제가 초대해 드릴 테니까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뭐 다시 뭐 유료방 이런 데 가시지 마시고요. 전부 다 이렇게 방 들어오셔가지고 우리끼리 다 노나 먹자고요.
그래서 전부 다 이렇게 문자 주시고 댓글로도 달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하셔가지고 제가 전부 다 초대 링크 보내드릴게요. 또 우리로 같은 경우가 이 대응도 엄청나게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이 대응 자료 준비해 놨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대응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요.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느 정도의 목표가가 형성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주식이라는 게 변동성이 많이 큰 만큼 시월 구일 오늘이죠. 오늘 또 우리로라는 이 종목 제가 대응자료도 새로 썼으니까 받아가셨던 분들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대응이라고 문자 다시 한번 더 주셔가지고 어떤 모멘텀들 바뀌었고 어떤 추가적인 상승 추세가 나왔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대응 자료나 제가 설정한 그런 매매법들 그런 것들만 좀 확인하셔도 좋은 수익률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대응이라고 꼭 문자 주시고, 이제는 이 흔들리는 시장들 이런 것들 우리가 분명히 견뎌야 되고 이런 악질 세력들 우리가 견뎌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니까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이런 화살표 신호에 대해서도 제가 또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꼭꼭 눌러주시고 또 우리 가족분들 전부 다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 뭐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자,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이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이 아홉 시, 이 아홉 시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십이월 십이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일월 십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일월 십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칠백 퍼센트, 약 칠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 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